픽업 트럭에 뒤에 볼링 가방을 싣고 다니는데 볼링 가방이 저 안쪽까지 굴러 들어가 가지고 꺼내기 힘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볼링 가방을 여기 고리가 있거든요. 여기 고리에다가 걸어서 이렇게 두면 됩니다. 이렇게 서로 고리를 거는 거죠. 그러면 굴러 떨어지지 않고 안전하게 다닐 수가 있게. 자, 이렇게 걸릴 테니까요. 그러면 이 사이에다가 작은 가방도 넣어두면 이제 안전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